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들은 안정감을 찾지 못한 팀이었습니다. 김연경이라는 큰 존재의 공백을 어떻게 메워야 할지에 대한 의문이 이어졌고, 공격 패턴은 단순했으며 경기마다 다른 흐름을 보이며 팬들에게 불안 요소를 남겼던 팀이었습니다. 그러나 인천 삼산체육관에서 펼쳐진 이번 경기는 V리그의 흐름에 중요한 변화를 예고하는 장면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의 흐름을 차분히 짚어보는 분석, 한국 스포츠 뉴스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흥국생명은 팀의 중심이 누구인지, 공격 전개가 왜 이처럼 제한적인지에 대한 고민이 계속되던 팀이었습니다. 경기력의 기복 또한 뚜렷했죠. 하지만 인천 삼산체육관에서 열린 IBK 기업은행과의 맞대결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흥국생명은 세트스코어 3대 0으로 승리를 거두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선보였습니다.
겉으로 보면 한 경기의 완승일 수 있지만 이 결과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한 1승이나 연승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경기는 흥국생명이 김연경 이후의 팀 정체성을 어떻게 정립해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분기점과도 같았습니다. 더 이상 특정 선수 한 명에게 공격이 집중되는 구조가 아니었고 공격 전개는 보다 고르게 분산되었습니다. 연결 과정은 이전보다 차분해졌고 서브와 블로킹 역시 필요한 순간마다 효과적으로 작동했습니다.
경기 후 요시하라 도모 감독은 이제 선수들이 배구를 이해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소감이 아니라 이날 경기 내용 전반을 설명하는 표현이었습니다. 실제로 흥국생명은 플레이 하나하나에서 팀 배구의 완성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변화는 연결의 안정성이었습니다. 리시브 이후 첫 연결이 흔들리지 않자 세터를 중심으로 다양한 공격 선택이 가능해졌습니다. 레베카에게 집중되던 공격 구조에서 벗어나 김다은, 최은지, 이다현, 피치까지 공격 루트가 고르게 활용되었고 이는 상대 블로킹의 대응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5명의 선수가 공격 점유율 두 자릿수를 기록했다는 점은 흥국생명이 특정 선수 의존형 팀이 아니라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서브와 블로킹에서도 흥국생명은 경기의 흐름을 효과적으로 관리했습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서브로 리듬을 끊었고 블로킹으로 상대의 공격 선택을 제한했습니다. 세트 중반과 후반에도 조급함 없이 점수를 관리하는 모습은 팀이 한 단계 성숙해졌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특히 3세트 막판 24대 24 상황에서도 흥국생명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최은지의 침착한 공격 선택과 이어진 수비 집중력이 IBK의 범실을 이끌어내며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 장면은 현재의 흥국생명이 이전보다 상황 판단과 경기 운영에서 안정감을 갖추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시즌 초반 김연경 없는 흥국생명에 대한 우려가 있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이제 흥국생명은 조직력과 전술 이해도를 바탕으로 자신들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3연승은 단순한 흐름이 아니라 상위권 경쟁에 다시 합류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기를 흥국생명의 시선에서만 본다면 전체를 온전히 이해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상대였던 IBK 기업은행의 상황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IBK는 최근 분위기를 회복하며 끈질긴 수비와 조직력을 보여주던 팀이었지만 이날 경기에서는 리시브 불안으로 인해 연결이 급해졌고 공격이 다시 특정 선수에게 집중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빅토리아가 분전했지만 선택지가 제한되자 흥국생명의 블로킹과 수비에 자주 막혔고 중요한 순간에 나온 범실은 아직 위기 상황에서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는 단계까지는 도달하지 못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흥국생명이 상대의 흔들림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한 반면 IBK는 흐름을 되찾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경기 결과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팀 완성도와 경기 이해도의 차이가 어떻게 승부에 반영되는지를 보여준 경기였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단순히 경기력의 우열을 넘어 팀의 완성도와 배구 이해도의 깊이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는 단순히 한 경기의 승패로만 끝나지 않았는데요. 이번 3대0 완승을 통해 흥국생명은 리그 순위표에서 확실하게 3위 자리를 굳히는 데 성공했고 4위 GS칼텍스와의 격차를 벌리면서 중위권 혼전에서 한 발짝 앞서 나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시즌 중반으로 접어드는 시점에서 이 간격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불안정한 중위권 싸움에 다시 끌려 들어가지 않고 안정적인 상위권 경쟁 구도를 확립하느냐를 가르는 중대한 분기점이기 때문이죠. 반면 아쉬운 패배를 기록한 IBK 기업은행은 상승세가 꺾이며 다시 한번 냉정한 현실 점검이 필요한 시점에 서게 됐습니다. 여우현 감독 대행 체제 하에 긍정적인 변화와 에너지 레벨 상승은 분명했지만 상위권 팀을 상대로 얼마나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고 위기를 견뎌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물음표를 남겼습니다. 이 두 팀의 명확한 운명을 가른 것이 바로 이번 경기였으며 흥국생명은 상위권 팀처럼 경기를 관리하고 승리를 챙겼지만 IBK는 아직 그 단계까지 도달하지 못했다는 사실이 여실히 드러난 것입니다.
결국 이번 흥국생명의 3연승과 압도적인 완승은 시즌 초반 내내 팀을 따라다녔던 가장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김연경의 은퇴 이후 이 팀은 과연 어떤 배구를 할 것인가, 누가 새로운 구심점이 될 것인가 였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흥국생명은 흔들리는 배 혹은 김연경이라는 거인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방황하는 팀처럼 보였습니다. 공격은 레베카에게 집중되어 단조로웠고 연결 과정은 늘 불안했으며 경기마다 기복이 심해 팬들을 불안하게 만들었죠.
하지만 IBK를 상대로 보여준 이날의 배구는 흥국생명이 마침내 그 불안정함에서 벗어나 자기만의 색깔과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성공했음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탄이었습니다. 그 핵심에는 요시하라 도모 감독이 강조했던 배구에 대한 이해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숙련도를 넘어 코트 위에서 벌어지는 상황을 읽고 최적의 선택지를 찾아내는 지능적인 플레이를 의미합니다. 리시브가 안정화되자 세터 이나연을 중심으로 공격 선택지가 다변화되었고, 무리한 강공 대신 안정적인 연결과 유효 블로킹을 통한 리스크 관리가 이루어졌습니다.
특정 선수에게 의존하지 않고 레베카를 축으로 김다은, 최은지, 이다현, 그리고 피치까지 5명의 선수가 공격 점유율 두 자릿수를 기록했다는 사실은 흥국생명이 더 이상 외국인 선수 한 명에 기대는 원툴 팀이 아니라 조직력과 시스템으로 승리하는 팀으로 진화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블로킹 10대 6, 서브 8대 4라는 수치적인 압도 역시 단순히 운이 좋았다는 해석을 넘어 경기 내내 상대의 약점을 정확히 파고들고 흐름을 끊는 전술적 우위를 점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3세트 24대 24의 접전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공격권을 가져와 최은지의 과감한 선택과 상대의 범실을 유도해냈던 그 마무리 과정은 현재 흥국생명이 얼마나 침착하고 성숙한 팀으로 변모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시즌 초반 김연경 없는 흥국생명은 불안하다는 프레임에서 벗어나 이제는 조직력과 배구 이해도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팀 색깔을 완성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3연승은 단순한 연승의 기쁨을 넘어 흥국생명이 다시 한번 상위권 경쟁의 중심으로 돌아왔음을 선언하는 결과입니다. 그들은 김연경 은퇴 이후의 공백을 메우는 과제에만 머무르지 않고 이제는 V리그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요시하라 감독의 지도 아래 선수들이 스스로 배구의 흐름을 읽고 운영하는 능력을 갖추게 되면서 흥국생명은 더 이상 과정 중인 팀이 아니라 결과로 자신의 변화를 증명하는 팀이 됐습니다. 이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흥국생명은 단순히 3위에 안주하는 팀이 아니라 정규리그 막판까지 우승 경쟁에 불을 지필 수 있는 강력한 도전자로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 결국 이번 IBK전 3대0 완승은 흥국생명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공격 단조로움과 리더십 공백을 메우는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맞춰졌음을 알리는 가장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저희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흥국생명의 대반전 스토리가 흥미로우셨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한국 스포츠 뉴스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흥국생명이 현재의 조직력과 이해도를 바탕으로 이번 시즌 최종적으로 몇 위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뜨거운 스포츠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